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 바랍니다. 상 받도록 살아갑시다. 오늘 제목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맨 마지막이죠. 자, 우리나라에 옛날 육이오 전쟁 났을 때 굉장한 어려울 때였습니다. 그래서 나이 많은 어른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어려웠는가. 어, 미국에서 와가지고 우리를 보고 옥수수 준 게 아니고 어, 이 강냉이 죽을 줬어요. 죽. 그래서 사람들이 통 하나씩 들고 가서 그걸 받는 겁니다. 그 받아가지고 와서 그걸로 점심 먹기도 하고, 또 우유를 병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그릇을 들고 가면 이 우유를 퍼줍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 큰 그릇을 들고 가야 되겠죠. 근데 그 사람들이 아마 그 분유 같은 걸 갖고 와서 자기들이 갖고 온 물에다가 물 부어가지고 끓입니다. 그래 양도 많아지니까 그걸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얻어먹었습니다. 뭐 저는 어릴 때 초등학교에서 뭐 한두 번 딱 먹었는가 몇 번 죽 먹다가 우유 조금 한 번 먹고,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가난한 애들만 준다 그래가지고 한 뭐 삼분의 일만 주니까 나는 그래도 뭐 부자 어, 측에 들어서 잘 얻어먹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좀 한 오, 육 학년 되니까 빵으로 바꿨어요. 옥수수 빵으로. 나눠주는데 그렇게 먹고 싶은데 부자라고 안 주는 거 있죠. 부자도 아닌데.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가난한 애들에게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예, 그래서 누가 나눠줬느냐? 어, 이 우유랑 죽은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근데 그들이 깜짝 놀랄 겁니다. 지금 백 년이 지나면서 우리나라 그렇게 원조 받아서 먹던 나라가 이제 굉장한 선진국 속에 들어가는 발전했습니다. 그들이 와서 어떤 복음을 전했냐, 그건 잘 모르겠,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한국을 완전 바꿔놓은 겁니다. 지금 우리 한국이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많이 보낸 나라가 되었습니다. 깜짝 놀랄 일이죠.
저 호주의 선교사나 맥켄지라는 선교사가 우리나라에서 복음 전하는 이 사람이 저 선교하다가 죽은 나라가 바누아트, 거기 선교하다가 이 사람이 선교, 순교당해 죽었는데 복음 받은 우리나라가 이제 호주 같은 데로 이제 복음 운동하러 가는 겁니다. 많은 선교사들이 또 파송돼 있죠. 그래서 여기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아, 이게 실감이 납니다. 자, 여러분이 전도 위에서 하는 여기 자그마한 조그만 아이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퍼줘도 상을 잃지 아니라, 아니하겠다. 어, 그 말이 잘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열매를 보면 음, 그렇게 됩니다. 자, 지금 전 세계는 지금 세 가지 문제를 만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떤 문제를 만나고 있는가 하니까 이 가난과 질병, 이걸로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전 세계 현상입니다. 자, 우리가 선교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이 병원에 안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병 들었는지도 모릅니다. 어, 저 개발국 아주 가난한 나라 사람들, 이런 사람 꽉 찼어요. 약간만 눈만 열어줘도 되는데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미신에 빠지고 이런 아주 정신적인 병이 또 많습니다. 상상 초월할 정도로 이 미신이 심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는 영적인 재앙을 만난 겁니다. 자, 이때 우리가 복음 전하는 교회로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상을 잃을 수가 없죠. 그래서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뭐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뭐 그렇고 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실감 나든지 안 나든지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믿든지 말든지 여러분이 한 선교는 반드시 열매 맺습니다. 그 역사적 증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에 이 복음이 들어오면서 눈을 뜬 겁니다. 그 이전에 우리 한국이 뭐 돌멩이 보고 절하고 나무 보고 절하고 그런 나라 아닙니까? 아니 나무를 베서 그 뭐 땔감을 쓰든지 뭐 만들든지 하는데 또 돌을 깎아서 길 만들면 될 텐데 거기 맨날 절하고 그랬다니까요. 이 복음 전해지기 전까지는 우상 숭배하는 아주 특별한 나라였습니다. 이 복음이 들어오면서 교육도 병원도 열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과제는 뭡니까? 이 정확한 복음 가지고 우리 이제 전 세계 전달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스라엘 나라가 무너진 게 이게 더 위기라 이 말이요. 자, 오늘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이, 첫 번째 언약으로 꼭 붙잡아야 되는데 이스라엘의 최대 위기가 들어닥친 겁니다. 왜냐, 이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에 지금 속국되어 있습니다. 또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다 파괴될 겁니다. 조금 있으면 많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전 세계로 흩어지는 일이 일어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후대들이 다 이제 흩어진다 이 말이요. 그럼 난리가 났다 이 말입니다. 이런 위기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여기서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뭐 저와 여러분이 많은 큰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이걸 전하는 겁니다. 이걸 바로 사탄이 겁을 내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때 응답의 문을 여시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되었느냐? 어? 정확한 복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정확한 이 복음 붙잡고 이제 전 세계로 가야 되는 겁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 전, 정확한 복음 전하지 않고 전 세계에 안 나가니까 하나님은 재앙을 내려서라도 가게 합니다. 그래서 세계 복음화를 하게 한 겁니다. 전 세계 이걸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음 운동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하도록 만드십니다. 자, 여러분 예사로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전 세계로 우리 선교사님들이 나가고 또 우리가 무슨 전도운동한다 이런 말이 여러분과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모릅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이 땅에 재앙을 내려서라도 살리고 뭐 하게 하셨습니까? 전도 선교 이거 하게 하신 겁니다. 애들 말로 어차피 가는데 바로 갈래 얻어맞고 갈래 그 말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깨닫고 갈래 반 죽고 갈래 이 말이에요. 빨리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얻어먹고 얻어맞고 정신 차릴래, 응? 아니면 바로 정신 차릴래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자, 이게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니까 더 멸망 안 받도록 하나님은 채찍질을 이제 가하는 겁니다.
일본도 똑같고 지금 어디 가나 다 똑같습니다. 절대 세 가지를 막을 수 없습니다. 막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복음 전함은 결단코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두 번째입니다. 가장 필요한 것을 회복하라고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그걸 다 회복해야 되는데 이걸 마태복음 십 장에서 쭉 얘기합니다. 자, 오늘 맨 마태복음 십 장 맨 마지막 부분을 읽었는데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을 보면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뭡니까? 어, 치유입니다. 치유. 병 들 수밖에 없잖아요. 거기 나오는 병들 일 절부터 팔 절에 보니까 모든 병을 고치고 전 더러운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이걸 선진국들이 모르고 있어요. 자, 더러운 귀신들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영적 문제오고 질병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것부터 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주님께서 열두 명을 딱 선택한 겁니다. 열두 제자 아닙니까? 열두 명 가지고 이제 그리스도께서 세계의 복음화 하셨습니다. 여러분 가지고도 충분합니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열두 제자 칠십 인 요원 남겼는데 그들이 세계 복음화하고 지금까지 온 겁니다. 자, 중요한 말씀들이 나오죠. 여기 왜 상을 잃지 아니하는가? 마태복음 십 장 칠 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해라. 뭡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 임했다고 말해라. 또 하나님의 나라 임했음을 전해라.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의 산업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것이 가장 큰 능력의 역사입니다. 꼭 기도하셔야 돼요. 이 나라란 말은 성경에 굉장히 중요하게 나옵니다. 자, 우리 모든 우리 신광의 가족들 모든 사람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기를 이거 기도해야 돼, 기도. 자, 아직도 감이 안 잡힙니까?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 중에서 나라가 임하옵시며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자, 이건 불신자들 알아듣지 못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가는 곳마다 귀신들이 쫓겨나고 병자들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되는 역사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이 중요한 일을 아무나 할 수 없기 때문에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진짜로 믿으셔야 돼요. 저는 분명히 믿어집니다.
왜 믿어지느냐? 저는 염려하는 사람 보면 불쌍하거든요. 아니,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히 기도하고 가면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이룰 것인데, 맞아요, 안 맞아요? 이거 안 믿어지는 사람은 구원 못 받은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지금이라도 늦지 아니했습니다. 내가 구원 못 받았다. 이제 그러면 이제 지옥 가야 되는데 지옥 갈 준비를 빨리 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은 그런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언약 붙잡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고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어려움 온 것처럼 보이죠. 이건 더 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아무 걱정할 거 없습니다. 어느 정도인가? 우리 주님 말, 말씀했죠. 빈손으로 가라. 그 말은 뭔 말입니까? 우리 주님이 노아와 확실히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갑 다 뺏었어요. 성경에 보면 전대라고 말하 있어요. 뭐 옛날에 좋은 지갑이 어디 있겠습니까? 뭐 그냥 호주머니에다 돈 넣었겠죠. 돈 넣는 주머니 전대입니다. 그걸 뺏었어요. 심지어 옛날에 신발 금방 떨어지잖아요. 나무 지푸로, 지푸라기로 만들었으니까. 신발 하나 여유분 들고 다, 달고 다니는데 그것조차도 뺏었습니다. 심지어 뭐까지 뺐냐? 지팡이도 내놓고 가라. 어, 예수님이 그 정도로 말씀해서 가봐라. 굉장히 확실한 메시지를 주셨어요. 너희들과 확실히 함께하겠다. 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더 중요한 건 말씀했어요. 소돔 고모라 같은 심판이 임할 것이다. 전 민족이 재앙 만나게 될 것이니까 그들에게 가서 막아라. 예수님 말씀입니다. 전 세계는 소돔 고모라처럼 재앙이 임할 거니까 가서 복음 전해라. 뭐 사람들은 뭐 그렇게 그런가 뭐 이럴 겁니다. 예수님 또 말씀했죠. 그리고 핍박이 일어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씀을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너의 몸을 죽일지라도 죽일지는 몰라도 영혼은 못 죽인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 이 말씀까지 하셨어요. 참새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 너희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러고 보낸 겁니다. 이게 세계복음화 시작되는 중요한 현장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뭘 약속했나? 축복을 약속했어요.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준 약속입니다. 어떤 복을 받게 되느냐? 어? 그걸 말씀했습니다. 어떤 복을 받게 되느냐? 여러분이 선지자가 아닌데 여기 보니까 선지자를 도우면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 여러분은 전도자가 아닌데 전도자를 도우면 전도자의 상을. 여기 또 의인이 나와서 의인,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도우면 의인의 상을, 제자의 이름으로 제자를 도우면 제자의 상을. 얼마나 중요했든지 여러분 가서 하지도 않았는데 전도자를 돕기만 해도 전도자의 상을, 이 정도로 귀중했습니다. 왜 이렇게 귀중합니까? 이거 한번 보세요. 일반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전 세계 지금 문제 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처음 복음 들어온 것이 토마스 선교사가 왔어요. 북한문 지난번에 잠깐 열렸을 때 북한에 간 목사님들이 대동강 뒤에 거기 강에다가 이 토마스 선교사가 타고 온 배 있죠. 거기 아직까지 거기 있답니다. 묶어놓고 그 배를 타고 토마스 선교사가 들어왔는데 그 선교사를 잡아가지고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토마스 선교사 와갖고 입도 한번 못 뻥끗 못하고 복음도 못 전하고 그냥 죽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책 하나 갖고 와서 달랑 그거 하나 전달하고 죽었습니다. 근데 그 성경도 또 빼앗긴 겁니다. 그 우리 한국 복음화에 불을 붙여 일어날 것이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죠. 그 옛날 사형시킬 때 어떻게 시켰습니까? 총 쏘고 이런 게 아니고 옛날 사형시킬 때 어떻게 합니까? 칼로 목을 자르는 거예요. 그냥 목을 베면 될 텐데 뭐 그냥 칼 안 베고 칼을 돌리고 망나니가 춤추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너무 떠들고 그냥 뛰면 망나니라고 하잖아요. 이 사람이 칼을 두고 한참 왔다 갔다 하다가 목을 칩니다. 거기에 토마스 선교사가 죽은 겁니다. 이 성경 하나 딱 전달하고. 근데 희한한 일이 생겼죠. 그 칼을 가지고 토마스 선교사 목을 벤 사람 있죠. 망나니. 그 아들과 가족이 나중에 세례받았습니다. 기록에 보니까. 이 하나님의 역사는 참 놀라운 겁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겁니다. 자, 지금 여기 상을 잃지 않는다, 이 정도가 아닙니다. 결단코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안 읽는다, 잃는다.
자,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여러분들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온 한국교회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지금부터 기도해야 될 부분이 뭡니까? 다른 것 없어요. 이 복음 회복해야 됩니다. 여기 하나님 모든 것 분명히 주실 겁니다. 뭐 안 줘도 괜찮아요. 자, 여러분은 복음 회복하는 교회, 복음 회복이 뭡니까? 이제 참된 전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사도행전 십삼 장의 안디옥 교회처럼 참된 선교 회복한다면 하나님은 완전히 가뭄 때에도 풍부하게 주실 겁니다. 이 언약을 순간순간 늘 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찾는 교회, 혹시 여러분에게는 매력 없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교회, 사탄이 제일 두려워서 떠는 교회, 흑암 권세가 도망하는 교회, 모든 곳에 빛을 비출 수 있는 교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언약만 잡으면 돼요. 그 역사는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자, 이 응답을 우리가 봐야 증인입니다. 우리가 그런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저는 오늘 수요일 예배 드리면서 가만히 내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생각해 봤어요. 문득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그분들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렇게 교회를 운영하라고 애쓰는 정말 충성스러운 직분자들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겠나? 그것도 모르고 뭣도 모르고 어, 교회 다니면서 은혜도 못 받고 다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귀중한 것을 여러분이 이 전도와 선교, 교회 드리는 헌금은 그냥 돈이 아닙니다. 명심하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뭡니까? 빛의 경제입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헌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걸로 말미암아 세계가 살아납니다. 몇몇 가족이 모여서 헌금했는데 그로 말미암아 가문이 살고 지금 뭐 세계로 복음 전하러 가는 이런 역사가 벌어집니다. 여러분 한 명이 드린 헌신과 기도가 어떤 사람 어떤 나라가 살아날지는 우린 아무도 몰라요. 자, 교회가 복음이 가치 없는 것처럼 되어진 시대에 빨리 이걸 회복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참된 응답받는 주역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말씀 드릴 때 설교를 가지고 초대교회처럼 미래가 보일 정도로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때 굉장한 영적 세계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응답은 뭘 따라오느냐? 영적 세계를 따라오기 때문에 반드시 열매가 나옵니다. 그 열매가 바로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라고 그렇게 단어를 붙였죠. 자, 남은 자 뭡니까? 말씀을 중심으로 한 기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가치와 보좌의 축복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남은, 남은 자는 어떤 경우에도 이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있으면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순례자는 초월하는 기도를 누립니다. 뭐 그래 어떤 어려움과 문제도 상관이 없죠. 왜냐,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 사탄의 나라를 이깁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운 환경이 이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절대 조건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정복자의 기도는 뭡니까? 사탄을 무릎 꿇게 하는 기도입니다. 이 정복자는 흑암을 정복할 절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수꾼이자 영적 의사며 치료자입니다. 또 그리스도를 대신 설명하는 영적 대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삶을 살고 있으면 백년의 응답, 천년의 응답, 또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응답이 옵니다. 자, 우리 주님의 소원, 땅끝까지 끝날까지 증인되리라. 이게 바로 우리의 목표고 우리의 소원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이 언약을 분명히 붙잡고 오늘 결단코 상을 잃지 않겠다. 어떤 사람? 복음 증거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우리 옆 사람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세계복음화의 주역입니다. 이게 맞다면 사실 끝난 겁니다. 정말 모든 것 하나님이 완전 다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 축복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주의 백성들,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모였습니다. 오직 복음 전하게 해주셔서, 오직 전도 운동하게 해주셔서, 참된 선교 운동하게 해주셔서, 우리 모든 동기도 버리게 해주십시오. 우리 욕심도 버리게 해주셔서, 나의 생각도 버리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능력만이 세계에 살릴 수 있사오니 그 언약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